네, 안녕하세요. 다시 왔습니다.
네, 아, 정말 라이브입니다.
정신없다.
정신이 없어요.
<laughs> 어,
제가 지금 정신이 없어요. 또 다른 방송을 준비하느라 정신이 없었는데 조금 delay가 됐지만 좀 빠르게 시작하도록 하기 위해서 지난 시간 테라원 말고요.
네. 음, 네.
그 지난 이벤트 시간에 당첨자분들 먼저 설명을 좀 드려야겠죠?
어, 맞아요, 맞아요. 기대 많이 하시고 계셨죠?
네.
자,
자, 송스베이비에서 무지개 골지 세트 받으실 분 제가 먼저 이분을 말씀드릴게요.
네. 음. 네.
아이디 JDM64710 장동민님 축하드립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 분은 제가 킥보드 당첨자 말씀드릴게요.
자, 우리 킥보드
1346079211 골뱅이 K 박윤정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 길버스쿨의 기적의 한글학습 세트 받으실 분 SUNNY79 이명선님 축하드립니다.
네. 와, 써니 축하드립니다. 다음 분 미니님, MINI 미니 전민수님 축하드립니다.
네, 이분은 저희 스콜라스틱 리더스 48권 세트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어우, 숨이 찹니다, 막. 그리고 뭐 댓글에 극한 직업, 예.
분신술설, <laughs> 분신술설.
<laughs> 네, 했는데 즐겁게 방송하고 있고요.
네.
자, 지금 이제 이번 시간에 설명드릴 제품 브랜드 이제 바로 말씀드릴 건데, 이번에도 행운번호 이벤트 맞나요?
네.
네, 행운번호 3개, 세 가지 나갈 거니까.
번호 세 가지죠. 네. 지금부터 20분 동안 진행할 거니까, 네, 20분 동안 주의하시고, 방송 30분 동안, 네, 방송 왼편에, 화면 왼편에 저희 번호 3개 띄워드릴 거예요. 처음부터 끝까지 잘 보고 계셔야 번호 하나도 빠짐없이 알 수 있으니까요. 끝까지 잘 참여해 주시고요. 저희 방송 끝나면 다드림 페이지, 네, 거기다 비밀 댓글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네. 네. 자, 지금 이 시간에 설명드릴 브랜드 세 가지는 일단 동방도서의 헤롤드 그림책 6종 세트와 우리 성웅아트의 까리오까, 네, 까리오까 그 아이들 펜인데요.
네. 까리오까? 네.
12종, 색깔 12종과 6종을 같이 보여드릴 거고요.
네.
마지막으로는 이제 북마켓에서 보내주신 세 가지의 색칠북, 그 다음에 스티커놀이, 완구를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동방도서 책부터 가져오게요.
먼저, 네. 도서 헤롤드 그림책 6종 세트. 살 빠지시겠어요.
아, 그러게요.
<laughs> 네.
하지만 저는 프로틴을 먹었죠. 네. 예.
네.
자, 저 보여드릴게요.
자.
이 책인데요. 동방도서는 사실 저희 유교전에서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 중에 하나예요.
네.
어머님들이 저희가 오프라인, 지금 온라인이잖아요. 오프라인 전시회 열었을 때 이 책을 사시려고 줄을 서는 분들이 뺑글뺑글 돌아가지고 빠지질 않아요.
네. 왜요? 특징이 뭐예요?
워낙에 좋은 책들을 많이 판매를 하시기도 하고요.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또 전시장에서 판매를 하고 계신데, 이번 온페어에서도 역시나 예, 좋은 가격으로 여러 가지 책들을 보내주셨고, 대표 상품으로는 헤롤드 그림책 6종 세트를 저한테 보내주셨습니다.
아. 네. 네.
네, 지금 이 책 같은 경우 특징이요.
네.
해롤드라는 친구예요. 해롤드 친구는 보라색 크레용을 갖고 떠나는 모험을 그린 책인데요.
네. 이게 영어 원서인가요?
원서예요. 원서입니다. 원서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하드커버로 되어 있는 것 자체가 제가 첫날에도 말씀드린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게, 저희가 옛날에 뭐 대학교 공부할 때도 정말 공부를 안 하지만 원서를 들고 다녔던 기억이 있거든요.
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책은 펼치지 않고, 네, 저는 원서를 들고 다니고 그 책은 펼치지 않고 족보를 구하러 다녔죠.
진짜요?
네, <laughs> 시험에 필요한 족보만 구했고, 그 하드커버 책을 지금 생각하면은 되게 굉장히 비싸게 줬던 기억들이 있는데요.
그러셨구나. 네. 네. 맞아요. 하드커버는 좀 손상되기가 쉽지가 않으니까 보관하시기도 굉장히 용이하고, 사실 아이들은 이렇게 책을 좀 막 넘기잖아요.
네,
그래서 표지가 얇으면은 막 한두 장씩 찢기고 막 이런단 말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하드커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책 같은 경우는 일단 크레스파스를 손에 쥐고 해럴드가 모험을 떠나는 거를 약간 그림책으로 만들어 놓은 거라서 사실 영어 원서라고 하지만 안에 내용을 보면요, 예, 영문이 엄청 많다라기보다는 그림책 위주고, 뭔가 다른 그림책과의 차이점을 좀 말씀드리자면 되게 배경색을 최소화하고 뭔가 집중할 수 있게 그림을 만들어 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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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진 않아요. 그죠? 네. 네. 그러네. 네.
그래서
근데 이 책이 지금 유치원 연령의 아이들이 꼭 읽어야 할 100권에 선정이 된 책이에요.
맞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 책을 읽으면서 제가 딱 생각했던 부분이 말씀드린 것처럼 보라색 크레용을 가지고 있는 해럴드의 모험이라고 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해럴드가 보라색 크레용을 가지고 정말 이 색깔만으로도 표현을 해서 오히려 더 집중도 있게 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여러 가지 분산된 게 아니고요.
그러네요. 네.
뭔가 집중을 시킬 수 있고 창의력이나 이런 것들을 더 상상하게 만든. 네.
이게 대충 내용이 뭐냐면 한 가지 색상만으로 그려진 그림책이라서 조금 단조롭지 않을까 생각하시는 분들 있을 텐데, 그게 아니라 책장을 넘길 때마다 작가의 상상력에 감탄하고 이 해롤드가 집을 찾는 여정이 끝날 때까지 굉장히 매끄러우면서 흥미진진한 스토리들이 이어져 간다고 합니다.
네. 맞아요. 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여기는 주인공이 해롤드겠지만 사실 우리 아이들의 이름 다 있잖아요.
네.
그래서 해롤드에 우리 아이들을 대입시켜서 아이들이 직접 그 보라색 크레용을 가지고 모험을 떠나는 것처럼 이야기를 같이 풀어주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상상력, 창의력, 문제 해결 능력까지 키워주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는 책일 것 같아요.
종이 재질이 어떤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정확하게 딱 그렇습니다. 우리 하드커버 책들 보면 조금 빳빳한 재질이라고 해야 될까요?
빳빳해요. 네.
네, 빳빳한 재질이라서 말씀하신 것처럼 색칠 공부도 충분히 할 수 있을 정도의 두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오히려 그 도서관에 가면은 조금 얇은 종이라고 해야 되나요? 뭐 그런 종이는 사실 쉽게 찢어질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책 같은 경우는 그렇게 찢어질 위험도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네. 그죠.
네, 그래서 굉장히 색감이 이쁜 제품이고 아이들에게 사실 선물하시기도 좋고요.
네.
사실 우리 부모님들께서는 그냥 일단 무조건 뭐 우리 그때 완구 이런 것도 선물 많이 하시지만 책도 굉장히 선물을 많이 해주시려고 하거든요.
맞아요. 저도 어릴 때 책 읽는 거 너무 좋아했어요.
아, 그러셨군요.
네, 근데 그 책 읽는 습관 자체가 정말 중학교, 고등학교 때까지 이어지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부모님이 재밌게 읽어주기도 하고 책 읽는 습관을 많이 길러주는 게 정말 도움이 됩니다.
네.
일단 그래서 지금 제가 보여드린 동방도서의 해롤드 그림책 6종 세트는 지금 이제 나갈 행운번호 총 3개 중에 하나 나갈 건데, 네, 맞추신 분들한테 요 6권 세트, 요게 6종 세트거든요.
네. 네. 왼편에, 네.
요 6종 세트를 보내드릴 예정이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자, 그럼 이제 다음 상품 소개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행운번호 3개 중에 첫 번째 번호가 지금 제 왼편에 떠 있죠.
네.
잘 메모하셨다가 방송 끝날 때까지 세 가지 번호를 저희 다드림 페이지에 비밀 댓글로 남겨주시면 이 다음 이벤트 방송에서 추첨해서 저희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딱 이어졌는데 아까 댓글에 색칠 공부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자마자 나온 게 까리오까 제품입니다.
네. 와, 색칠 공부 제품이죠.
이거 제가 사실 첫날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네.
이번 저희 온페어에서 인기가 굉장히 좋아요. 확실히 요즘 같은 경우 부모님들이 아까 말씀드린 책들도 굉장히 선호하시지만 아이들이 실제로 그림 그리면서 뭔가 만들어낼 수 있는 것들에 대한 관심들이 많이 높으신 것 같은데요.
네. 네. 맞아요.
자, 일단 상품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엄청 귀여워요, 이거.
이상하게 아이들이 유아 때 굉장히 낙서하고 막 칠하는 걸 그렇게 좋아하더라고요.
맞아요. 네.
네.
특히나 지금같이 홈스쿨링이 각광받고 있는 이 현 시점에서는 굉장히 필요하신 제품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그죠?
이게 까리오까 제품 같은 경우는요, 일단은 뭐 단순히 그냥 그림 그리기 공부를 한다기보다는 이거 구성을 좀 보여드리면
네. 이걸로 할까요?
네, 백지로 해드려야 될 것 같네요.
네.
일단 굉장히 귀엽잖아요. 딱 열었을 때 이렇게 나오는데,
네. 네. 뭐예요? 크레용이에요? 아, 약간 사인펜 같은 거구나.
아니요, 크레용 아니고, 맞아요.
네.
굉장히 잘 써지고 아이들은 사실은 저처럼 이렇게 파지를 하지 못하거든요.
네. 좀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예.
총 6가지 컬러예요.
네.
네.
사실 저희는 이제 성인이니까 연필 잡는 걸 배웠지만 이렇게 잡는 아이들은 아이라고 볼 수가 없죠.
네.
일단 아이라고 볼 수가 없는데 아이들은 보통은 이렇게 잡는 경우들이 많아서 이 제품이 단순히 색칠 공부를 하는 것뿐만이 아니고 망치놀이처럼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맞아요. 네.
이건 실제로 저한테 언급을 해주셨던 분이에요.
아, 그래요?
예.
망치놀이?
망치놀이를 할 수도, 왜냐면 아이들은요 가만히 있지 못하거든요. 이렇게 망치놀이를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떼어냈을 때 손가락에 끼울 수가 있어요.
네. 네. 아, 이거 약간 상황극 놀이 같은 거 해도 되게 좋겠네요.
네. 그리고 이게 제가 지금 꺼내서 보여드린 건 6종인데 사실 이 밑에 있는 거는 12종 세트거든요.
네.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예, 12종 세트 같은 경우는 손가락 10개에다가 이거를 끼고도 충분하게 10가지의 캐릭터를 가지고 색깔별 캐릭터를 가지고 역할놀이를 부모님이 같이 해주실 수도 있고요.
네. 아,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하게.
이게 일단 36개월 이하 영유아부터 사용이 다 가능한 제품입니다.
네.
네.
그리고 혹시나 그런 걱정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우리 유성 매직이나 이런 것들 보면 끝에가 사실 좀 뾰족한 편이잖아요.
네. 그죠, 그죠.
근데 아이들 제품 같은 경우는 뭔가 날카로운 게 있다 그러면 일단 걱정이 먼저 드실 건데요.
위에가 일단 동글동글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혹시나 아이들이 꼭 종이에만 아니고 자기 손에다가도 했을 때도 전혀 아프거나 이러지가 않습니다.
맞아요. 이게 사실 아이들은 막 자기 몸에도 칠하고 얼굴에도 칠하고 막 이러잖아요. 근데 잘 안 지워지면 또 걱정이 많거든요.
네, 걱정이 많으시죠?
근데 이 제품은 물티슈로 닦아만 줘도 깨끗하게 지워집니다.
혹시 저기 앞에 계신 분들 물티슈 하나만 주시겠어요?
물티슈 하나만 부탁드릴게요. 네, 물티슈로 지워도 깔끔하게 지워지는 바로 네, super washable 기능이죠.
물티슈 좀 주시겠어요? 물티슈? 집중 안 하세요?
저는 지금 말하고 있고 지금 오디오 막 울립니다. <laughs> 물티슈 찾고 있어.
네.
네, 손으로 한번 문질러 보세요. 네.
근데 손으로도 충분히 지워질 것 같긴 해요. 지금 이게 번지긴 하는데 어쨌든 물티슈로 충분히 닦을 수 있을 건데 좀 이따가 제가 물티슈 가져오면 한번 닦아보도록 할게요.
그죠? 네. 네. 네, 이게 super washable 기능이기 때문에 옷에 묻어도 되고 얼굴에 묻어도 되고 손에 묻어도 쉽게 물로 지워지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 놓고 사용하셔도 됩니다.
네. 네, 그래서 혹시나 여기 얼굴이나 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묻어도 물로는 이제 쉽게 다 지워줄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씻기거나 하시면 금방 가능합니다.
네. 네. 이게 아이들이 꼭 그 정해진 공간에서만 낙서를 하지 않거든요. 막 들고 다니면서 엄마가 한눈 팔 때 벽에다 찍 긋고 이불에도 긋고 바닥에도 긋고 막 이런단 말이에요.
맞아요. 네.
이게 잘 안 지워지면 청소하기가 정말 힘든데 이 제품은 super washable이기 때문에 물티슈로 그냥 쓱 닦으시면 다 지워진다는 거 다시 말씀드릴게요.
그렇죠. 네, 지금 사실 진짜 요즘 같은 기간에 가장 좀 필요한 제품이 아닐까 싶고요.
네.
그리고 제품 자체도 구성이 너무 좋아서 일단은 이번 행운번호 이벤트에 당첨되시는
네. 물티슈 주세요. 네. <laughs> 네.
분한테는
아이고, 휴지에 물을.
싱크빅이네요. 물티슈를 갖다 달랬더니 휴지에다 물을 묻혀왔어요. 여러분 대단한데?
다 지워졌어. 저 보여주세요.
네, 보시죠.
네, 이렇게. 보이시죠? 네, super washable입니다.
네, 깨끗하게 지워지고요.
옷에 묻어도 정말 세탁 한번 하면 깔끔하게 지워진다는 거 다시 말씀드릴게요.
네, 그래서 일단 이 까리오까 제품은 우리 어린이 미술 브랜드이고요.
네. 네.
서흥아트에서 준비를 좀 해주셨었거든요. 그래서 이번 행운 번호 맞추시는 분들에게 요 6가지 색깔이 아니고요, 12색 세트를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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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저희 두 번째 행운 번호 제 화면 왼편에 지금 떴죠?
왼쪽에.
두 번째 번호 2, 숫자 2번. 잘 메모해 두셨다가 마지막 세 번째 번호까지 다 나오면은 그때 저희 방송 끝난 후 비밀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네.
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상품을 소개를 좀 시켜드릴까 합니다. 네.
네. 자, 마지막 상품 북마켓에서 나온 제품이죠.
이렇게 앞에 가져갈게요.
옥토넛 도장놀이 색칠북, 안심 스티커놀이 직업 고담시를 지키는 용감한 배트맨 3종.
네.
연관성이 있나요? <laughs> 배트맨도 나오고 스티커놀이도 나오고, 네, 색칠북도 나오고.
북마켓에서 워낙에 많은 제품들이 있으신데 대표적 맞아요.
그래서 엑기스만 좀 골랐군요.
골라서 소개시켜 주시는 거예요.
네, 제가 제품 좀 세워서 보여드릴게요.
제가 잡고 있을게요.
이렇게, 네, 요 오른쪽 거 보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일단은 북마켓에서 첫 번째로 보내주신 상품이 이 옥토넛 도장놀이 색칠북인데요.
네.
요거 카메라 감독님 잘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아이들이 아까 말씀드린 까리오까 제품처럼 뭔가 그리는 걸 되게 좋아하기도 하고요.
네.
그리고 저도 어릴 때 도장 같은 거, 참 잘했어요 도장 같은 거를 진짜 맞아요.
맞아요, 맞아. 칭찬 스티커 이런 것처럼.
잘했을 때만 받기보다는 난 지면 일단 막 찍기도 했었거든요.
네. <laughs> 네.
예, 일단 찍기도 했었는데 이 옥토넛 같은 경우 옥토넛 캐릭터 총 4개가 있습니다.
네. 네.
이 4개의 도장들이 있어서 도장을 찍으면서 색칠 공부를 할 수 있게 만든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게 스토리가 옥토넛 대원 캐릭터와 함께 바다의 다양한 곳을 여행하는 도장놀이 제품이래요.
이게 예, 맞아요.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구성 자체는 도장 4개와 그 다음에 여기 5개네요.
네. 네.
총 5개에다가 색칠북이 있는데, 그렇죠.
요건 스탬프 아닐까요?
스탬프. 아, 제 기준에서 스탬프와 도장은 똑같았었어요.
<laughs> 이거. 인주, 인주, 인주.
네.
<laughs> 네.
그리고 지금 뒤에를 잠깐 보여드리면 캐릭터 도장으로 두뇌 개발 놀이를 해요라고 해서 이 색칠북 안에도 구성이 굉장히 많아요.
네. 그러네.
굉장히 구성이 많고, 사실 도장을 찍다가도 이 캐릭터를 가지고 놀이도, 역할놀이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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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이게 앞쪽에 보시면 네 가지의 바나클, 콰지, 앞쪽으로 좀 보여주세요.
네. 네.
바나클, 콰지, 옥토넛, 탐험선 A 이렇게 출동 도장 4개와 파란색 잉크가 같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도장놀이가 끝나신 뒤에 잉크가 마른 옥토넛 캐릭터 도장으로 재밌는 인형놀이, 상황극놀이 여러 가지로 활용이 가능하십니다.
네. 네. 네.
네.
아, 저도 구매했는데 싸울까봐 2개 샀네요.
잘하셨어요.
왜냐면 그건 저도 공감합니다. 저희 형이 있었는데 항상 물려받기만 해서, 네, 물려받기만 해가지고 2개를 사주셔도 괜찮을 것 같고, 다음으로 이제 직업 관련된,
네. 네, 직업놀이, 스티커놀이네요. 저 스티커놀이 너무 좋아해요.
아, 지금도 좋아하세요?
네, 지금도 좋아해요. 스티커 욕심이 있어요.
아, 그래요?
문구 욕심 이런 거.
그래, 살짝 무서워졌는데?
<laughs>
지금 <laughs> 장난이고요. 저도 스티커 같은 경우는 이게 좀 그런 것 같아요. 성인이 됐을 때도 스티커를 보면 약간 무의식적으로 어딘가에 좀 붙이려고 해야 된다고 할까요?
네. 그럼요.
네.
핸드폰 그 케이스 뒤에도 꾸미잖아요.
네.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일단은 제목 자체가 안심 스티커놀이 직업 세트예요.
네. 네.
사실 우리 부모님들께서 아이들 뭐 장래희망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들이 많으신데 쉽게 말씀 꺼내기 어려워요.
네. 그죠. 네.
왜냐면 혹시나 아이들에게 뭐 그런 강박 같은 게 생길까 봐 저희 부모님도 항상 뭐가 되라 뭐가 되라 말씀을 잘 안 하셨던 이유가 적어도 내가 하고 싶은 걸 찾게 하는 거, 그걸 좀 중요하게 하셨는데, 저는 제가 지금 하고 싶은 걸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래도 적어도 만족은 하고 살고 있거든요.
네. 그죠. 좋습니다.
그러면 어린이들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직업놀이 스티커를 통해 가지고 여러 가지 직업에 대한 간접 체험을 통해서 자신의 장래 희망이나 이런 것들을 좀 미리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직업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요거 스티커 제품을 통해서 이게 또 스티커가 두툼하고 또 말랑말랑한 그 에폭시 재질인가 봐요. 그런 스티커이기 때문에 자석보다 조금 더 친환경 소재의 건강한 스티커라서 얼굴에 붙여도 되고 동생 손에 붙여도 되고 이래도 상관이 없는 제품이에요.
네네네. 네. 네. 네.
그래서 요거를 친환경 안심 스티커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입에다 넣어도 사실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요. 그죠?
네.
네.
다만 지금 보시면 그럼 몇 개의 직업군들이 있느냐라고 봤을 때 총 33개의 직업군이 여기 스티커로 되어 있는데요. 보여드리면은 일반 회사원부터 의사, 소방관, 초등학교 교사, 요가 강사도 있어요.
네. 발레리나, 네. 어머.
요가 강사도 있고 백댄서도 있고요.
네.
검사, 요리사.
강동원 쇼 제 꿈을 이뤘대.
<laughs>
<laughs> 갑자기 강동원이 왜 나오죠?
아, 모르겠어요. 살찐 강동원이라고. 그런데 모르겠어요.
심으셨죠? 지인이죠? 지인 아니에요?
너나 알지, 너도.
<laughs>
<laughs> 지금 사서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 직업군들이 있는데 사실 직업 스티커만 있다고 해서 재밌진 않아요.
네. 그죠?
사실 여기에 매칭되는 병원이면 병원에는 의사가 있을 거고요. 학교에는 교사가 있는 이런 매칭할 수 있는 뭔가 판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당연히 여기에는 그런 판들이 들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직업을 아이들이 직접 어느 순간에 위치를 시키면서 저절로 매칭을 시키며 어떤 직업에 대한 이해도 이런 것들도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자연스럽게, 그죠? 네. 네.
네.
꿈이 뭐였네요. 너무 인기쟁이네, 지금. 온페어 4일 동안 지금 팬들만 수백 명인 거 아니에요? 다 관심이 지금 대리님한테 가 있네요.
계속 같은 사람들인 것 같은데 내가 목요일에 얘기했는데 또 물어보시는 것 같은데 네.
지금 방송 이제부터 혼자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죠? 다 궁금하대요.
아, 궁금해요?
얘기해주세요. 꿈이 뭐였네요.
저요?
네.
갑자기? 예.
<laughs> 네.
제 꿈은요.
자, 꿈은!
일단 행운번호를 공개시켜드리는 게 제 꿈입니다.
네.
네, 행운번호부터 <laughs> 일단 공개를 하죠. 네.
자, 오늘 마지막 행운 번호 제 왼편에 지금 마지막 번호 숫자 9 떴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다 기억하고 계시죠? 저희 방송 끝나면 다드림 페이지에서 댓글, 비밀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그냥 같이 꿈 물어보셔서 말씀드리는데 저는 옛날에 아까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변호사가 되고 싶었었다가 중고등학교 때 같이 운동선수가 되고 싶었었다가요.
네. 네.
그 이후부터는 정체성을 잃기 시작했어요. 오히려 성인이 되고 나서부터.
네. 네.
그래서 아, 뭘 할 수 있지에 대해서 그냥 쫓아갔는데 사실 이런 스티커 놀이를 통해서 훨씬 더 많은, 그러니까 꿈이 꼭 하나일 필요는 없거든요.
네. 그죠.
하나일 필요는 없고 여러 가지 꿈들을 꾸면서 본인이 하고 싶은 걸 찾아나가는 과정을 뭔가 부모님들이 함께 교육해 주실 수 있을 거로 보입니다.
네.
간호사 뭡니까? <laughs> 간호사 뭐예요? 저 간호사를 생각하지 않았었고요. 자, 다음 마지막.
그러면 마지막 우리 제품은 고담시를 지키는 용감한 배트맨. 모험은 좋아하지만 악당은 정말 싫어하는 배트맨을 우리 미니 피겨 액티비티 북으로 한번 만나볼까요?
네.
자, 이렇게 꺾어달래요. 여기 자, 이렇게.
오히려 저는 이거 보니까 오히려 부모님들이 더 친숙하기 때문에 좋아하실 것 같은데 배트맨 영화도 많이들 보셨을 거고요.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네. 그죠. 저 배트맨 너무 좋아해요.
네, 그리고 조커도 보셨을 건데요. 여기 조커도 같이 있잖아요. 조커도 같이 있고, 조커 아닌가요?
조커가 있어요? 무 아니에요?
네?
무처럼 생겼, <laughs>
무라뇨. 방송사고 수준인데?
무처럼 생겼는데?
여기 조커라고 부르고 있는데 무라고 하시면 어떡해요?
그러네요. 무 같네요.
<laughs> 근데 잠깐 얼핏 보면 약간 배추도사 무도사 같기도 해요.
죄송해요. 네.
살짝 이렇게 보면은 약간 그렇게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요거는 사실은 아이들 놀이용으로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일단은 저도 어릴 때 보면 뭐뭐맨, 슈퍼맨, 배트맨 이런 거 하면은 일단 내가 히어로가 된 것처럼 느낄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었거든요.
네. 네. 약간 레고처럼 이렇게 피겨 제품인가 봐요. 미니 피겨 제품.
네.
네.
레고는 뭐가 들어있는 건가요? 했는데 여기 지금 한번 확대를 좀 해주시겠어요?
네. 대리님 팔을 좀 뻗어주세요.
이렇게 해야 되나?
<laughs> 네, 그렇게.
이렇게 잘 보이시나? 아니요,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시는데요. 네.
<laughs> 이 레고 배트맨 오리지널 독점이래요. 독점 미니 피겨를 만들면서 우리 배트맨이랑 함께 고담시를 지켜보는 재밌는 활동인 것 같아요. 그래서 놀이, 만화, 모험 이런 이야기들을 다양하게 즐기다 보면은 아무래도 집중력, 창의력 이런 것들을 자연스럽게 키울 수 있겠죠.
자연스럽게 키울 수 있죠. 너무 아무것도 아닌 걸 가지고 하기보다는요, 이런 캐릭터가 같이 들어가 있는 제품들을 가지고 같이 놀이를 하시다 보면 오히려 아이들 집중력이 훨씬 더 좋아질 수 있을 거라 보고, 저도 어릴 때 보면은 뭐 저희 기억나는 뭐 파워레인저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네. 네. 그죠?
그런 장난감을 보면 오히려 집중이 더 잘 돼서 일반 놀이를 할 때도 뭔가 내가 새로운 거 뭔가 해보려고 하고 내가 마치 그 사람이 된 것처럼 하려고 하기도 하고요.
네. 네. 네.
그런 부분으로 활용을 잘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가격대가 그렇게 비싸진 않으니까 부담 없이 우리 아이들한테 선물하기도 굉장히 좋겠죠?
맞습니다. 뭐 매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5월 달은 가정의 달이라서 어린이날도 있고요.
네. 네.
사실은 어버이날도 있고요. 그리고 스승의 날도 있습니다.
네.
여러 가지 스승의 날이 있는데 가장 먼저 지금 다가오는 시기는 어린이날이 가장 먼저 다가옵니다.
그죠. 이게 우리 엄마 아빠가 아니어도 혹시나 우리 조카 바보들이 또 들어와서 볼 수도 있어요. 우리 조카분들한테 부담 없이 하나씩 사드려도 너무 좋을 것 같고, 배송비나 이런 것들은 저희 상세 페이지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예, 안내를 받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면 이번 마지막 시간 저희가 소개시켜드렸던 제품들 중에 이제 마지막 북메카에서 이 3종 세트 있잖아요.
네.
요거를 당첨자 한 분한테 3개 다 드립니다.
와, 다 드리는 거예요? 몰아서? 와.
왜냐면 혹시나 둘째나 셋째가 있으시면 싸우지 마시라고 3개 한 번에 보내드릴 테니까 지금 마지막 행운번호까지 다 떠서 3개 다 떴었죠?
네. 네. 네.
그러면은 저희 방송 끝나는 기점부터 해서 15분 안에 비밀 댓글 달아주시고, 자, 다음 방송은요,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우리 교원 방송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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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원 되게 유명하잖아요.
유명하죠. 그리고 교원 같은 경우는 이번 온페어를 위해서 4일 동안만 받을 수 있는 혜택으로 여러분한테 지금 뭐 누리 스마트펜부터 해서 여러 가지를요, 이번 4일 동안 상담 신청하신 분에 한해서만 좋은 혜택으로 안내를 드리고 있거든요.
네. 와. 네. 네. 하지만 우리가 지금 오늘 온페어 끝나는 시간이 지금 2시간가량밖에 안 남아, 1시간가량밖에 안 남았죠?
맞아요. 방송 시간이 한 2시간 정도 남았지만 12시까지 구매하실 수 있게 저희가 사이트를 열어놓고 있으니까 방송 재밌게 보시고 고민하시던 분들은 고민할 게 없다 하시면 바로 구매하셔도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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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 좀 하셨다가, 네.
근데 고민하실 분들은 상의하시고 12시까지 꼭 필요하셨던 것들, 장바구니에 담아놓으신 것들.
네. 저희 가격적인 혜택, 사은품 혜택, 이 모든 혜택들은 지금 온페어 기간, 오늘이죠.
네.
오늘 자정 전까지 구매 완료하셔야 혜택을 다 가져가실 수 있으세요.
네.
네.
그래서 일단 저희 행운번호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인스타 라이브 인증까지도 좀 많이 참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시간이 조금 남았어요. 한 2분 정도 남았는데 우리 댓글 소통을 좀 하면서 마무리 좀 하도록 할게요.
네. 저희 코엑스는 언제 개최하시나요?
코엑스는 언제 개최하는지는 좀 있으면 저희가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네.
다만 요즘 같은 코로나19 환경 때문에요. 저희도 지금 계속 고심하면서 지켜보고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알 수 있으실 거예요.
그죠. 네.
네.
그죠.
그래서 저희가 온페어로 여러분을 먼저 만난 거니까요.
맞아요.
지금 이 온페어 기간에도 코엑스 유교전만큼 좋은 혜택들이 담겨져 있게 저희 참가 업체분들이 여러분에게 물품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네. 네.
그 점을 꼭 잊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저희 온페어가 이번에 저희 오프라인으로 전시하기가 조금 상황상 어려웠잖아요. 그래서 이제 일시적으로 지금 온라인으로 저희가 판매를 하는 건데 추후에 아마 계속 할 수도 있을까요?
네, 온페어는 또 언젠가 진행을 할 예정은 있지만 그 언젠가는 저희도 알 수가 없습니다.
언젠가? <laughs> 네. 네.
저희가 이번에 처음으로 실시간 라이브라는 걸 통해서 굉장히 오랫동안 사실 이렇게 방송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네.
솔직히.
맞아요.
예.
그죠.
근데 방송을 라이브로 하면서 최대한 여러분이 전시에 와서 설명을 들으시는 것처럼 저는 사실 대변인일 뿐이에요.
네.
참가업체분들의 물품을 대변을 해드리면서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요.
네.
어쨌든 저희도 또 다른 기회, 또 다른 재밌는 걸로 돌아올 테니까요. 일단 그것보다는 오늘이 온페어 마지막 날이라는 것만 기억을 하시고요.
마지막 날입니다. 네, 주문은 지금 우리 오늘 자정까지 혜택 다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내일 되면 안 돼요.
혜택 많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네.
네, 자 이제 그러면 다음 방송에 교원이 준비 중에 있습니다.
네. 네.
교원 방송 보시면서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도록 할게요.
네.
그럼 네.
새로 고침 눌러주세요.